그다음에
아, 또 이런 얌치도 있더라고요.
예, 택시 가로채는 경우 저 당했어요.
얌치에 폭력성에 아주 가지가지 하더라고 이거.
예. 예.
<laughs> 이게 이런 사람 있나? 근데 이런 사람 있나요?
택시 제가 몇 번 가로챔을 당한 적이 있어요. 하이제킹을요.
아, 그러니까 내가 또 해서 나 때문에 온 거 아니야?
예, 그러니까 카카오 택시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예약해서. 그러니까 불러놨잖아 자기가.
IM 택시 불렀는데 제가 당한 상황 말씀드릴게요.
갔더니,
불렀는데 이제 거기 한 몇 명이 서 있는 거예요. 서 있는데 교수님 시켜보셔서 아시잖아요. 차 번호가 뜨잖아요. 기사 얼굴 사장님하고.
또요 또.
근데 이러고 있는데 오 하고 있는데 뭐가 와. 근데 깜깜한 그때요.
응.
한 새벽 1시쯤 됐거든요. 근데 딱 섰는데 제가 확인하려는 순간 한 여자분 휙하니 타는 거예요.
그 택시에.
예. 그게 출발을 한 거라. 그래갖고 이제 어이가 없어갖고 저 있는데 이제 택시는 안 오는 거죠, 계속. 그래갖고 이제 번호가 뜨잖아요. 그래서 전화를 했거든요.
음.
그래서 사장님 어디 가세요? 그랬더니 아까 태운다고 그래서 태웠는데요. 가고 있는데 이러는 거라. 그래 어이없어갖고 아까 그 여자분 그분 탄 거 맞죠? 그래 느낌에 그랬거든요.
음.
그랬더니 아니 또 방향 바꿔서 간다고 그래서 그랬죠. 그랬더니 그러시면 안 되지 않냐고. 이게 지금은 시스템이 바뀌어 있어요. 지금 카톡 같은 경우는 자동 결제이기 때문에 남의 돈 빼앗 나가니까 안 되겠네 있는데 그때는 그때 거의 가능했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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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릴 때만,
예. 그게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도 멍 때리고 있었죠. 근데 그런 하이제킹이 지금 몇 번 당한 적이 있어요, 제가요. 택시를 하도 많이 타니까.
그런 얌치들도 있나?
그냥 가자고 가는 거지 뭐. 근데 이제 그게 그 회사의 브랜드에 직접 가입이 됐다던가 관리받는 경우에는 그게 안 된대요.
음.
큰일 난대요.
음.
근데 그냥 그 쉽게 얘기하면 그냥 이용료나 조금 이제 가입을 해서 무상 가입을 하고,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음. 음.
일종의 그냥 그 선에만 올라타서 쓰시는 그 택시 개인 사장님들이 계시거든요.
음.
이분들은 그냥 가는 거지.
음.
멀리 간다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여기도 그거예요, 보니까.
<laughs> 이렇게 당해보면 알아요. 이거 얼마나 당한지.
근데 문제는, 가장 심각한 문제는 아마 그 예약 택시, 택시 기사분이 이제 가로채기를 하니까, 아, 왜 당신 가로채기 하면 안 된다.
네. 음.
이건 말이 안 된다.
네.
이제 그리고 제지를 한 모양이죠. 그리고 운행을 안 해주니까 이제 그 기사분을 두들겨 패가지고 기사분이 혼수상태에 빠져서 5일 있다 깨어났어요.
네. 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이분 저 진짜 돌아가실 뻔한 거예요.
네, 그러네요.
보니까 다른 사람이 예약한 택시를 가로채려고 했던 남성이 이 벌인 폭행, 무차별 폭행입니다.
네, 네, 네. 그렇죠.
아마 밤 12시가 다 될 때쯤 이제 아마 그 가락동 시장 인근에서 이제 한 남성이 이제 서 있다가 택시가 딱 도착하니까 택시기사분이 그랬겠죠.
네. 아, 네.
콜하셨죠? 그러니까 물어보면 자기가 콜 안 했으면 아니라고 그래야지.
네, 그렇게 물어보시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럼 타세요 하고 놔뒀겠지.
음. 예.
탔어.
예.
그런데 조금 가다가 기사분이 이제 뭐 물어봤겠지.
예.
근데 이거 아니거든.
그냥 집어탄 거지.
그러니까 딱 쓴 거야.
예.
그리고는 이건 아니죠. 이거 예약도 안 해놓고 거짓말 하시면 어떡해요.
예.
어? 그러니까 이제 그냥 여기서부터 폭행이 시작된 겁니다.
아,
어?
참, 어떡하냐.
결국은 뭐 이 저 택시 밖으로까지 나와갖고 몸싸움이 일어나고 또 그 먼저 아까 우리 염 교수처럼 먼저 예약했던 이제 그 여성분이 가가지고 선생님 이건 내가 예약한 거예요.
예. 아, 오신 거예요, 그분도. 타러 왔겠지.
선생님 타시면 안 되죠.
그러겠네. 예, 예.
그러니까 기사분이 당연히 선생님 내리라고 하시는 거죠.
어, 예, 예.
이제 이랬겠죠. 그러니까 그 여성분한테도 그냥 주먹 휘두른 거예요. 그 얼굴 때려갖고 코피가 터졌다는 거예요. 여성분의.
그럼 코뼈 부러졌다는 얘긴데. 우와.
이 사람 이거 아주 웃기는 사람인 거예요, 이게.
왜 이래?
어?
어,
그래가지고 60대 이 취객 때문에 택시기사분 쓰러져가지고 5일 동안, 그럼 가족들은 5일 동안 못 깨어나면 죽는 거잖아.
예. 아, 그 심정지가 오신 거예요.
예, 심정지가 왔다는 거예요.
아, 싸우다가, 아이고.
의식을 잃고. 어? 그 참나 이게.
그럼 거기서 잡혔어요? 여기서 도망간 거예요. 도망간 거죠, 지금.
그 시간에 아마 이제 그 도망간 거죠. 그리고 다음 날 아마 이 사람이 경찰이 수사해서 검거한 것 같은데, 야, 이건 뭐, 근데 이게 다, 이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어요.
검거했구나. 야, 이 말도 안 되네. 아이.
왜 운행하는 그 기사분을 폭행하면 특가법상 가중처벌하잖아요, 요즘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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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근데 이 경우는 이제 멈추고 나서 택시 밖에 나와가지고 예약한 여자 손님 때리고 택시기사분 때려가지고 쓰러졌으니까 이거는 뭐 상해죄나 폭력으로 처리가 되고 특가법은 적용이 안 된 겁니다.
음. 아, 운전자 상해가 적용이 안 된 거네요, 교수님.
그렇죠. 그게 안 된 거죠. 이게 멈춘 상태 밖에 나왔으니까.
아유. 예.
그래서 센 저 형량은 안 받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내가 볼 때 5일 동안 정말 다행입니다. 진짜 다행이고요.
네.
택시기사분 그 가족들은 5일간 피가 마르는 심정으로 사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우리 남편이 우리 아빠가 5일 이후 깨어나지 못했으면 영원히 끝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이게
그 제가 또 택시를 하도 많이 타고 교수님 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모 지역 지방인데 이제 택시가 가고 있었어요.
음, 음,
가고 있는데 제가 탔거든요.
음, 음,
세워가지고 길 가는 택시 탔는데 타고 이제 출발하기 전이니까 문은 아직 안 잠겼잖아요. 윙하고 출발 안 했으니까.
음.
근데 갑자기 문이 딱 열리니 누가 하나 또 뒤로 또 타.
어?
그래갖고 이제 당황해갖고 이제 기사님이 당황해갖고 이제 저 일행이에요 그랬더니 뒤로 봤더니 아니에요.
그게 원래 납치할 때 그러는데. 어.
이상한 사람이 타 여자분이에요.
음, 음,
그래갖고 <laughs> 저 모르는 사람인데 그랬더니 기사님이 왜 탔어요 뒤에 아가씨 이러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아 그냥 합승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술이 취해가지고.
합승하라고.
예. 그래갖고 제가 이제 거기서 너 어떡하지 고민을 한 거예요. 말도 안 돼. 불법 자체 이 자체 불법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럼 기사님 저분 데려다 주고 저 내리고 뒤에 거 탈게 이런 거예요.
어.
그랬더니 택시기사님이 저를 꽉 잡는 거라.
음.
팔을. 어디 가요?
진상 잡지.
그런 거예요.
진상 걸려.
그래서 아 왜요? 그랬더니 아니 원래 탔으니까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저한테 막 그랬더니 막 여자분이 화를 내는 거예요.
내리라고 당신.
저한테 먼저 소리 지르고. 그랬더니 여자분이 아 저 못 내려요 그러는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막 거의 싸움이 났는데 지금 이제 멍 때리고 이제 앉아 있는 거라. 난 이거 어떻게 해야지 이러고. 근데 나중에 이제 기사님이 내려갖고 뭐 강제는 아닌데요. 문 열고 나와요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나가셨는데 이제 저를 이제 싣고 이제 부산역 가셨죠. 그러면서 아, 저분이 만약에 단독으로 탔으면 내가 시끄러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손님이 거기서 계속 계셔주니까 나 내보낼 수 있었잖냐고, 저런 경우 가끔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때도 제가
진상들 말이에요. 진상들. 아.
그러니까 전혀 무슨 상황인지 인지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뒤에 타신 분이.
택시기사분들이 제일 고통스러운 게 술 먹고 그렇게 진상질하는 사람들 때문에 정말 택시 운전하기 힘들대요.
네. 네. 아.
너무 힘들다는 거야. 술 처먹고 그냥 내릴 때쯤 되면 코 골고 자빠이 자고 네 맘대로 하세요 하고 그냥 그 다음에 막 안에다 오바이트 다 해놓고 정말 그런 진상들 때문에 아 내가 택시 운전을 계속 해야 되나?
예, 예. 예, 장난 아니래요, 그거는. 예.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다는 거야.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교수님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어? 응.
기사분한테 들은 얘기 너무 많아가지고, 한 분은 또 뭐라 그러시냐면은, 그 이번에 교수님 개인 택시 부제 해제됐잖아요.
음.
몇십 년에 해제하신 거냐면 가나다로 하신 거예요.
어, 어, 어. 음.
해제가 됐는데 그 기사 사장님이 뭐라 하시냐면, 선생님 이게요 부제 해제돼도 심해는 택시 모자랄 거예요 이러시는 거예요.
왜?
개인 사장님이. 그래서 아 왜요, 부제 해제했으면 3분의 1이 더 나오실 거 아니에요.
아, 밤에는 안 하는 거야?
그랬더니 제가 몇 살로 보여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낮춰서 말씀드렸거든요.
음,
70은 넘어 보이시는데 60대 중반 아니세요? 그랬더니 아유, 네, 70대 중반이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되게 젊으셨는데 이분 말, 택시를 자기가 40년 가까이 했는데 60 넘어가니까 밤에 진상 떠는 걸 못 보겠더래요.
음, 음.
힘도 붙이고 자식보다 어려지면 이때부터 이제 고개 체감이 있는데요.
맞아. 반말 직직하고.
자식벌만 되더라도, 그러니까 자기가 60인데 30대가 막 뭐라 그러면 에휴 버릇없는 놈, 내 아들 같았으면 이렇게 얘기하고 넘어가는데, 이게 60대가 됐는데 20대가 그러잖아요.
음, 음, 음,
못 참는데요. 막 화가 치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얘기가 뭐냐, 우리나라 택시 기사 서울만 하더라도 거의 절반 정도가 60대가 넘어갈 건데 개인사 택시 사장님들이 밤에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안 할 거예요? 술 취했는데.
그러니까 본인 철칙이 뭐냐면 7시에 나오셔갖고 출근하는 시간 한 바퀴 돌고요.
음.
점심시간에 밥 드시고요. 5시쯤에 퇴근하신대요. 왜? 연금 그냥 받고.
그거는 그나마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그런 선택의 여지라도 있지.
예, 예.
법인 택시, 회사 택시 하시는 분들은 그마저도 못 하잖아요.
그만두신대요, 그냥 그분들은.
그러니까 그분들이 오래 못 있고 이제 그만두고 그러는데 참 왜 지조차고 처먹은 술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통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예, 못 계신대요. 그러니까 오히려 술, 교수님 말씀대로 술을 안 먹고 그냥 진짜 급해서 타는 사람도 피해보는 거예요, 이거는.
응? 응? 그러니까요. 이게 정말, 우리 사회가 근데 술에 대해서 너무 관대해서 그래요.
예. 그리고 또 하나는 교수님, 이 먹튀가 이렇게 많대요, 택시 사장님들한테.
음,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환장한대요.
내려서 뛰면 못 쫓아간다더라고. 음,
그래갖고 제가 이것도 얼마 안 된 사건인데 교수님, 저희 송파에서 탔는데 택시 사장님이 제가 이제 목동이니까 한 3만 원 나오잖아요, 밤에.
음, 음, 음,
그래서 그래도 손님 때문에 내가 좀 커버하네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 일이세요 그랬더니 방금 앞에 송파에 어디 빌라촌을 갔는데 연립 있는데 애가 갑자기 우당탕 튀어나가더래요.
음, 음, 음,
젊은 애가.
못 쫓아가.
못 쫓아갔대요. 너무 빨라가지고.
그거 나도 주변에서 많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경찰에 신고하시죠 그랬더니 신고하면 나 일을 못 하잖아요. 지금 돈 벌어야 되는데.
일도 못하고 솔직히 얘기해서 경찰이 그거 추적하지도 또 않아요.
예. 예. 그래갖고 자기 느낌에는 그놈 새끼가 상습 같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맞아요.
뛰어가는 거 보니까.
근데 하더라도 경찰이 CCTV 분석해야 되거든요.
예.
그건 이제 뭐 발생 보고하면 형사들이 가가지고 당장 그거 추격하는 건 아니고 또 총각을 다투는 게 아니기 때문에 택시비 안 내고 가는 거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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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이제 사건이 접수되면 CCTV로 계속 분석을 하면서 동선을 따라가고 찾아내야 되는데 정말 그 택시비 때문에 들어가는 종이값이 더 많아요.
예. 아유.
그런 경우가 많다 보니까 기사분들도 미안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도 신고 안 하시고 에이씨 오늘 똥 밟았다 재수없다 그러고 퇴퇴거리고 이제 이런 경우 많은데 차차들이 잡아드려야죠.
음.
잡아드려야 되는데 그것도 그런 어려움이 있고요. 보니까 이거는 전부터도 <clears throat> 누차 얘기했는데 운전자 폭행을 방지하기 위해서 정부 지자체에서도 좀 보조해주고 법인 택시 같으면 법인 택시에서 좀 뭐 부담을 해가지고 기사분 그 칸막이 만들어주는 거.
음. 네. 음. 네.
이거 그게 뭐 혹자는 그러더라고. 아 플라스틱 형태로 만드는데 그것도 강제로 치면 부러져요. 부러져도 장애 주는 겁니다. 칸막이가 있다는 개념부터.
음.
심정적으로 칸막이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아 저기는 침범해서는 안 되는 자리다라는 인식이 생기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칸막이 좀 만들어주고 일본 가면 다 돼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일본은 그렇게 하더라고요. 택시비 지불하고 나서 기사분이 문 안 열어주면 안 열려요.
음.
못 뛴다고요.
아, 좀 화끈하네, 여기는.
거기는 돈 지불하고 나면 기사분이 열어줘야 문 열립니다. 택시.
예.
우리도 그런 시스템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칸막이도 교수님 요거 하나만 첨언하고 마무리할게요. 칸막이도 있더라고요. 어떤 택시를 탔는데요.
아, 본인이 돈 들여서 한 거 있어요.
뭐 이렇게 좌우지간 방법용으로 하신 것 같아요.
개인 택시 기사분들이. 예, 그럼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는데 사장님한테 사장님 이게 효과가 있어요? 그랬더니 웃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 효과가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는 제어 효과는 있대요. 교수님 말씀대로.
맞아.
근데 그분 얘기 듣고 제가 충격을 먹은 게 손님 지금 앉아있는 자세가 어떻게 돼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뒤에 앉아있으니까. 뒤로 그래도 편하게 앉아있죠. 그랬더니 그러면 이렇게 구부리고 때리는 게 편할까요? 발을 올려갖고 그냥 뒤 기댄 상태 발을 날리는 게 나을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에 제가 그 생각 못했던 거예요.
발로 찬다 이거지.
발로 날리는 게 낫겠죠. 그랬더니 발 날리는 방법 없어요. 그냥 기절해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교수님 아까 그 강한 걸로 지자체에서 보조해줘갖고 좀 방탄 효과가 있어야 된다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 듣고서 또 배웠어요. 제가. 그냥 예.
아니, 그거 해야 된다니까요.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법인 택시에서도 자기 소속 기사들이잖아요.
예.
그럼 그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좀 그걸 만들어 주려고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국가에서 지방자치단체라든지 이런 데서 뭐 반반 부담한다든지 해가지고 운전기사들의 어떤 그 안전을 확보해 줘야죠.
그렇죠. 안전이 중요하죠. 예. 음. 네. 그래 밤에 날 데려다 주는 분들인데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하고 그 시스템은 저는 꼭 봐야 되겠더라고요.
예.
택시비 완불 되고 난 다음에 내리고자 할 때 열어줘야지 문 열려서 내릴 수 있는 거.
그거 참 아이디어네요.
그거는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예, 예.
하여튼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택시 하시는 분들 경제적으로 풍족해서 하시는 분들 한 분도 없어요.
예.
또 어떤 경우는 자기 나름대로 큰 사업 하다가 그냥 부도 맞고 해가지고 진짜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와서 투잡 뛰면서 막 그 택시 운전도 하고 또 다른 일도 하면서 막 정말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그런 분들한테 술 처드시고 행패 부리고 하는 건 죄악입니다. 죄악.
네, 네.
그런 짓 하면 안 돼요.
예. 그래도 어쨌든 예, 생활하셔서 다행이셔요.
이 기사분 정말 다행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5일 만에 깨어나셨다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예, 예.
아이고, 한동안 내가 볼 때 이분 트라우마 때문에 운전 못 하실 것 같은데요, 당분간.
아이, 일을 못 하실 것 같은데요.
또 그러면 또 이분 생계는 또 누가 책임지나.
예. 예, 예.
아유, 깝깝해요, 이거. 아유, 속상한 얘기를 연초부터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주제가 저희가 그런 걸 어떻게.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그냥 늘 일상이 다루는 게 사건이다 보니까 구독자님들한테 죄송합니다, 이게.
예. 예, 예.
그렇다고 뭐 노래 부를 수도 없잖아요. 염 교수 노래 부르고 나 노래 부르고 정 PD 노래 부르고 이럴 수는 없잖아요.
아이고, 아무도 안 보여요. 아무도 안 보여요.
그건 오히려 우리 구독자님들을 고문하는 행위와 같으니까.
저는 제 거 나오나, 예. 예.
그래서 그래도 그냥 지가 잘하는 사건 하겠습니다. <laughs>